지나간 한 주간 동안도 또 잘 지내셨습니까? 또 많이 세상이 어렵고 힘이 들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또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삶의 자리에 항상 함께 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Just Only One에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Just Only One 성경 공부를 해 가겠습니다. 이 Just Only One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 한 책을 보는 데 있어 한 구절로 한 구절이 핵심 구절이 돼. 어떤 어떤 책이든지 주제가 있고 그 주제에 주제에 맞는 핵심 key sentence가 있죠. 네, 핵심 그, 그 구절이 있는데 이 Just Only One은 성경책 중에 가장 핵심적인 구절이 무엇이고 그리고 그 핵심적인 구절로 성경을 한번 풀어가 보는 것이 바로 오늘 이 Just Only One 성경 공부입니다. 오늘은 아가서입니다. 오늘은 아가서인데 아가서는 사실 아가서는 정말 이게 이 성경에 들어올 만한 것인가? 라는 고민을 던져주었던 책이 아가서입니다. 아가서는 이 성경의 정경화 작업이라고 합니다. 성경의 정경화 작업이 뭐냐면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 그래서 육십육 권의 책으로 확정짓는데 이게 정경이야, 이게 성경의 정경이야, 텍스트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이 정경화 과정에서 아가서가 과연 들어올 수 있을까라고 제일 고민을 던졌던 책이 바로 이 아가서입니다. 어찌 보면 이, 서, 이 저자인 솔로몬, 솔로몬이 이야기한, 솔로몬이 이야기한 아가서, 이건 사랑의 노래거든요. 어떻게, 어찌 보면 솔로몬의 아주 개인적인, 아주 개인적인 마음과 감정이 담겨 있는 책이고, 그리고 어찌 보면 솔로몬의 아주 개인적인 편지가 바로 이 아가서이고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시입니다. 그 시가서에 들어가 있죠. 그런데 사람이 사람을 향하여서 사랑을 하는데 과연 이것이 정말 성경책에 들어올 만한가 라고 고민을 하고 있을 때쯤에 어떤, 어떤 해석이 들어와 있어, 어떤 해석을 하게 되냐면, 아, 아가서의 사랑은 너무너무 깊은 사랑, 정말 어, 어, 순결한 사랑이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들, 즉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신부된 우리들 사이에 사랑을 노래해준다. 그래서 이제 정경화에 들어와, 이 정경, 이 책이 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즉 그러니까 이것은 솔로몬이 사랑하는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며 술람미 여인을 생각하며 지은 시, 지은 노래이지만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신부된 우리들 사이의 사랑에 관한 노래다라고 생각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 아가서에서 가장 중요한, 가장 중요한 한 구절, Just Only One은, one은 어디냐면 바로 이 장 십 절 말씀입니다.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여, 이제 일어나 우리 함께 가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자, 이 말씀 Just Only One에서 이 말씀이 어찌 보면 이 아가서의 가장 중요한 말씀인데 여기에서 아주 중요한 단어 하나가 나와요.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근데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뭐냐면 바로 이 함께라고 하는 단어에 우리는 초점을 맞춰봐야 됩니다. 자, 사랑하면, 사랑하면 무엇보다도 사랑하면 어떤 감정이 앞서냐면 함께 하고 싶어 합니다. 사랑하면 어디를 가든지 함께 하고 싶은 것이 사람의 감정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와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예수님도 우리와 함께 하고 싶어 하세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 승천하실 때 두 가지 약속을 하셨어요. 하나는 성령을 약속하셨고 하나는 세상 땅 끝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함께하리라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 이 함께라고 하는 단어가 나와서 그러는데 성경에 보면 창세기에서부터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보면 성경 전반에 걸쳐 있는, 그러니까 성경 각 책마다 각 절마다 숨겨져 있는 깊이 스며들어 있는 아주 중요한 핵심 단어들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에 대한 이 성경에서 사랑이라고 하는 단어를 빼면 안 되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그랬죠. 사랑이죠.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 우리를 대한 사랑도 여기 들어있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믿음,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습니다. 이건 성경책은 믿음에 관한 책이잖아요. 믿음의 사람들에 관한 책이잖아요. 무엇을 믿어야 하며 어떻게 믿어야 하며 하는 믿음에 관한 책이잖아요. 소망에 관한 책이죠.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참 허무하지만 그 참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소망이죠. 이런 것처럼 성경책에는 여러 가지의 사상과 생각과 단어가 깊이 스며들어 있는데 그 중에 빼먹지 말아야 할 것이 바로 이 함께입니다. 함께라고 하는 것은, 함께라고 하는 것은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계속해서 흐르고 있는, 어느 곳에든지 흐르고 있는 중요한 아주 핵심 요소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항상 사명을 주시거나 명령을 주실 때 뭐라 그래요? 그래요. 내가 너와 어디를 가든지 항상 함께하리라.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내가 너와 항상 함께하리라. 항상 약속하셨던 거지. 함께. 동행이에요, 동행.
하나님께서 왜 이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그 기쁨을 혼자서 공유하기, 공유하기가 좀 그래서 하나님께서 회의를 거쳐서 아, 우리의 형상을 따라서 나를 창, 나, 이 창조물을 통해서 나에게 차, 나에게 찬송과 영광을 돌릴 우리 존재 하나 만들자. 그래서 사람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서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와 함께 그 동산을 거니셨어요. 거니셨다는 게 뭐예요? 함께, 함께 거니셨어요. 동행이에요. 이, 이 천지 창조에서부터 시작된 이 함께라고 하는 이 생각은 결국 요한계시록에 어때요? 하나님을 믿었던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했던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서 그 보좌 앞에서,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편에 앉으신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함께 모여요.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내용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창세기에서부터 요한계시록은 사랑도 있고 믿음도 있고 소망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어 뭐 성령의 열매도 있고 뭐 기쁨도 있고 화평도 있고 다 있지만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의 동행이에요. 동행. 하나님이 동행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 지난번에 배웠던 시편에도 그렇게 돼 있죠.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 중에 뭐라 그래요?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아요. 왜요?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래서 이 아가서에서 가장 핵심은, 핵심은 무엇이냐면 내가 그를 사랑하기에 그와 함께 하고 싶은 거예요. 내가 그를 사랑하기에 그와 함께 동행하고 싶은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야, 내 어여쁜 자야, 이제 일어나 우리 함께 가자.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 사랑하는 자야, 이제 함께 일어나, 이제 일어나 우리 함께 가자라는 거야. 땅 끝까지 복음의 증인이 되고 우리가 서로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돌려드리며 이 세상 만물을 거닐며 함께 하자는 거예요. 사랑하는 자여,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겠다. 아가서의 말씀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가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한 번 더 정말 깨닫고, 이 솔로몬이 예수님, 즉 신랑이 예수님, 신부가 우리, 이 말씀을 이걸 한번 비유를 들어서 우리가 함께 이 아가서를 읽어본다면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신 정말 순결하고도 고결하고도 거룩한 사랑이 우리 눈에 들어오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항상 주님께서 하시는 음성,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라, 함께 가자. 이것이 아가서입니다.
Just Only One이 이제 아가서까지 달려왔습니다. 이제 이 다음 주부터는 이제 선지서의 선지서 예언서를 보게 됩니다. 이제 이사야, 아, 이사야에서부터 보게 되는데 대예언서와 이제 소예언서를 나누어서 이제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제 이 예언서만 하면 성경, 구약 성경은 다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계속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한 주에 하나이지만 보통 한 칠 분, 팔 분, 조금 긴 건 한 십 분 정도 가지만 요, 어, 이 시간을 우리가 투자해서 우리가 이 성경책을 우리가 함께 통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고, 그래서 나중에 성경을 읽으실 때 이것을 꼭 기억하셔서 읽는다면, Just Only One이라고 하는 이 성경의 한 핵심의 구절을 가지고 읽는다면 우리는 더 풍성하게 더 은혜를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우리 끊임없이 계속해서 한번 잘 달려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영상 끄시기 전에 구독, 그 다음에 좋아요, 그 다음에 참 영상이 은혜로웠어요. 댓글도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에게도 소개도 해주시고, 네, 좀 힘들고 어렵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다음 주에 기쁘고 행복하고 웃는 얼굴로 이사야서를 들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 동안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